네. 어, 그 어제 만난 친구가 그 가게한테 코를 좀 구경시켜 준다고 해서 여기 주변을 한번 돌아볼 생각이에요. 드디어 <laughs> 만났습니다. 오케이. Okay, so. 한이오 okay, yes. okay, okay. 음. 포럼. 음, 포럼. 오케이, 오케이. w h a

<laughs> 아, 이쪽으로 가라고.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포럼에 가자고, 하니까 포럼에가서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가지한테 인디림 트레 n d 트 r i m t r a i n i n 가 t r 가 i n i n 포럼이래요 근데 젊은 친구들이 확실히 포럼이나 이런 공간을 좋아하긴 하나봐요. 그래가지고 어 n 가나 포럼이 있고 그런 t 같아요. n <laughs> 행복해? 네 yes. 오케이 오케이 다맘다알았어알았어 oh. 맨날 혼자 오다가 같이 오니까 느낌이 좀 다르긴 하네요 다? 어 뭐지? 너무 맛있다? 미풍당당하고 피자 에야라마준

다만, 한 개, 한 개, 한 개, 이스켄더, 한 개는 이거, 이스켄더. 이스켄더. 이스켄데 Big one bread tomato 야 이게 음, 소고기랑 빵이랑 토마토 소스랑 버터를 위에 올리는 건데 이런 조합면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일단. 오케이 오케이. 다만 다만. 결혼하고 싶다고 해서 어, 한국 남자에 대한 환상이 있냐고 물어봤어요 I was very envious when I saw Korean man marrying Turkish girl. 한국 남자랑 터키 여자랑 결혼하는 걸 보고 좀 엄청 부러웠대요 왜 부럽지? Why? Why? Because Korean men are very gentle with their wives. Uh.

<laughs> 아. 이 친구. <laughs> 근데 이거 확실히 말해 야되는데이 친구가 기분이 좋으면 구역질을 안 돼요. <laughs> 그걸 좀알아주세 맛있어. 맛있어. 음. 이 s this butter? y o g u r 거 Yogurt? b 는 t t e r Butter? 이빵 g u r t Yogurt? y o g 이 r 음음 네네 히잡. 히잡. 아. 크게 신경 안 썼는데 수영할 때도 히잡을 사용하시는 걸 보고 좀 놀랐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목소리> Why you're not? 오 주머니 나오는 거? 어? 미. <나온> 어? <목소리> 누구세요? <laughs> 누구시죠? 나도 스카프를 두고곤했었지라는말투가 너무 웃 o you have a p i 요 한국인과의 결혼을 원한답니다. s I'm going to g 땡큐 땡큐 떼시켜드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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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시켜드려 땡큐 땡큐 드려요 떼시켜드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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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시켜요 떼시켜드려요 렛츠 고. 어 스피드? e 지진 때문에 저렇게 무너진 거래요. 아니 여기가 피해가 아예 없진 않았나 봐요. 원래 가지안테프 여기보다 한 100km 떨어진 데가 진짜 심하다고 하는데 시리아 국경에 있는 근데 여기는 조금 피해가 있긴 있었나 봐요. 아, 아 저게 생각했던 대로 지진 때문에 저렇게 된게맞네요 공사 중이다보니까 아마 입장이 불가한 것 같아요 지금. 가까이서 보면 저렇게 다 무너졌어요 하, 진짜로 다 저렇게 무너졌구나 어... 세브지 음. 머니? <이> 머니 미지？아, 네, 어, 얘일를 때리면 욕 속이 어우면 되겠죠？뭐 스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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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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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여, 스스스스스스스스여스스스스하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 하맘? 하맘, 하맘 미지응아 음, 하맘 미지 아, 아좀 아, 흥미가 생기네. 아, 이거 그 터키식 목욕이 유명하잖아요. 그 목욕 박물관인가봐요. 하맘 같다라고 생각했는데. 아. 신기하다. 알 이스트레인딩 아로마틱 베이지 터블 오일. 아 비누 만드는 거 맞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걸 만든 거구나 이건 뭐야? What is this? 아 비누 도장 아 이렇게 스탬프 스탬프 아, 오. 아 이거 흥미롭네 재밌는데? 타월도 있고 여기다 물. 워터? 워터? 아니에요. 시뮬레이션도 보여주니까 좋구만. 어? <laughs> 어. 스키가 하마미 유명한 거 알고 있는데 한 번도 못 갔거든요. 가성비가 안 좋다고 해서 굳이 안 갔는데. 되게 유튜브들 보면 이렇게 남자분 이 많이 이렇게 시켜주시잖아요막 열심히 <laughs> <여시와>, 이런 식으로. <laughs> <laughs> 아, 우리나라랑 똑같구나, 싸우나랑 흥이 <laughs> 많네, 흥이 <응이> 많아. 댄스. <laughs> 귀 아. And 아. 아. 저 이렇게. 와, 너무 That old one? Yeah? It's that... Not old new one. No, that's for old one new one. 음? i s polymer. That's paper m o 아, paper money. Yeah. You, have, that is for polymer. you know, so, polymer. 아. Yeah, that's 아, for 집... old o 아. Uh, <laughs> that's 아 집을 이렇게 개조해 가지고. 아, 잘 만드셨다. 아, 지진 때문에 이렇게 무너진 거야. 극장이었는데, 아... 저기도 지폐랑 이런 것들도 있고 한데... 아... 너 덕분에 아주 구경 잘한다야. 고마워. 아휴, 사실 이런 거현지 아니면 제가 어떻게 구경을 해요? 뭘 알고... 야, 아, 나 진짜! 너 팔도 안내잖 아, dirty, <laughs> okay? Okay, okay. Okay, okay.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야, 손자초. 아이고. 아마 이어 아, o k 아, 얘는 강인함 강인해 얘가. 야, 살 때라고 만살때 에슈키, 에슈키 어른들한테 말해 영드라잇 에슈키 어른들한테 말해 영드라 맛이 없어? 맛이 없어가 아니라 이건 못먹어 이걸 어떻게 먹어 맛있어? 이기 진짜진네. Allah. <laughs> yani a l l a h Allah. 내가 터키라고 말하는 모든 도시, 모든 마을 그리고 가장 작은 터키 마을은 가지한 택트 사람들을 영웅주의의 예로 받아들입니다.